저 반갑습니다. 난고 선생 서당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오늘은 그 난고 선생 시집 중에서 그 증모녀다, 증모녀, 제목이 정모녀라는 요 시제가 있는데, 이게 뭔 뜻인가 하면은 여인에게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이런 이야기를 시로서 이야기한 것을 오늘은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정묘너라, 정묘너라. 자, 이 정모녀인데 이거 역시도 문장이 길어서 나눴습니다. 이렇게 1과 2로. 자, 여기 보면 객침소조 몽부림이여 만천상월 조림이니, 녹죽청송 청고절 홍도 백리일년춘이라. 이렇게 시구절을 썼었는데, 이 증모녀라는 것은 이제 여인한테 이렇게 난고 선생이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런 과정이 이제 실려 있어요. 여기 보면 <laughs> 좀 이상한 구절도 나오기도 하지만, 한번 다시 읽으면서 우리 또 풀이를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객침소조 몽불인이라. 나그네의 외로운 잠자리 단꿈을 이룰 수 없네. 하하, 낮에 뭘 봤는가? 어찌 또 단꿈을 못 이루시는가? 에? 만천상월 조림이라. 밝은 달 가을에 뜨니 더욱더 간절하네. 하하, 가을에 뜨니. 에? 녹죽청송 청고절이라. 대나무와 소나무는 푸른 절개 자랑하네. 그렇지. 대나무의 잎하고 소나무 잎은 푸름을 자랑하죠. 응? 홍도 백리 일년춘이라. 복사꽃 오약꽃은 해마다 져버리는 춘정이로세. 하하, 그렇지. 이 복사꽃도 그렇고 오약꽃도 해마다 져버리는 춘정이로세. 요 꽃이 져야 열매를 맺기 때문에 질 수밖에 없지요. 하하하하하하. 요런 이야기를 이제 적었는데, 객침 서조 몽불이니라. 나그네의 외로운 잠자리 단꿈을 이룰 수 없네. 만천상월 조림이라. 밝은 달 가을에 쓰더니 더욱더 간절하네. 응? 녹죽청송 청고절이라. 대나무와 소나무는 푸른 절개 자랑하네. 홍도 백리 일년춘이라. 복사꽃 복사꽃 하얀 오약꽃은 해마다 져버리는 춘정이로세. 그래, 이 꽃들은 봄을 맞이해서 만개하죠. 만개를 했는데 꽃이 지금 만개하면은 뭐가 이루어지냐면은 소낙비가 와요. 비가 와. 그 참 절기가 이상하더라고. 왜 꽃이 만개를 하면은 비가 내리는지. 그래서 꽃잎이 바람이 이제 비바람이 부니까 막 이렇게 눈보라가 날리는 것처럼 막 그냥 떨어지죠. 이제 떨어지면서 비가 와. 비가 와서 꽃잎을 싹 다 떨어뜨리게 하는데, 그래 놓음으로 인해서 이제 열매가 맺게 되는 거죠. 이와 같이 복사꽃 오얏꽃은 해마다 져버리는 춘정이로되. 하하, 봄이 와도 봄에 와도 꽃은 피고 했건만 그 얼마 안 되는 그 절기, 짧은 절기, 뭐 길어야 한 달이고 짧으면 15일 정도 꽃이 만개하고는 떠나간다. 이런 이야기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우리 연습하는 차원에서 한 번 더 제가 선창을 하면은 속으로 웅얼웅얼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객침소조 몽불이니라. 나그네의 외로운 잠자리 단꿈을 이룰 수 없네. 만천상월 조리니라. 밝은 달 가을에 뜨니 더욱더 간절하네. 녹죽청송 청고절이라. 대나무와 소나무는 푸른 절개 자랑하네. 홍도 백리 일년춘이라. 복사꽃 오얏꽃은 해마다 져버리는 춘정이로세. <laughs> 이렇게 난고 선생의 증모녀를 1편을 요래하고, 다음에 또 이어서 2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